안녕하세요. 정치비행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부결이 되긴 했지만 최소 31표에 달하는 민주당 내 이탈표가 나오면서 충격적이라는 반응은 물론 이런 식이면 당의 단일 대우가 가능한가에 대한 우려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수박이라고 지칭되는 비명계 의원들, 윤석열 퇴진 구호까지 함께 외치면서 규탄대회도 참석을 했지만 결국엔 국민들의 눈치나 보면서 면피의 목적으로 참석한 위장술에 불과했습니다. 실상 그 본심은 당대표의 등에 칼을 꽂은 거나 다름없는 짓을 하고야만 것입니다. 이제는 수박이라는 표현조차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촛불혁명에 단물만 빨아먹고 속으로는 주류 기득권 세력과 공모해서 그들에게 부역하는 자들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표결 결과를 보면서 그동안 민주당이 압도적인 다수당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개혁 과제들 앞에서 무기력했는지 그 이유 또한 명백해졌습니다. 오죽하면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겠습니까? 이제는 정당 개혁이 먼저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백날 외치면 뭐하나. 이 당내 저항으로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한다. 이제 이번 기회를 전화위복으로 삼아서 당내 혁신을 이뤄내야 한다. 당원들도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볼 것이다. 맞습니다. 2016년 촛불혁명 이후에 민주당은 촛불 시민의 기대와 지지 속에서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켰고 또 압도적인 다수 의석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윤석열이 등장하는 과정에서 검찰개혁을 포기를 해버렸고 또 반대로 조국 장관에 대해서는 비난과 비판에 열을 올리고 특권 세력, 기득권 세력과 손을 잡고 결국에는 검찰 독재 체제에 기생하고 있었음을 스스로 자인해버린 셈입니다. 현근택 민주연구원 부원장도 이번 표결 이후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거부 성향이 강한 친이낙연계로 알려진 윤영찬 의원에게 공개 질의를 던졌습니다. 어떤 표결을 했냐? 당당하게 밝히고 당원과 국민들께 평가받을 생각은 없느냐? 평당원들 사이에서는 80% 가까운 득표율로 당선된 당대표에 대해서 소속 의원들이 체포동의안에 찬성표를 던질 수가 있는가라는 분노가 상당히 큰 상태입니다. 가결표를 던진 의원들에 대해서는 차기 총선에 대해서 낙선운동까지 벌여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 당선 후에 인사를 주도했던 인물들이 홍영표, 전해철, 양정철, 노영민 등입니다. 여기에 당시 이낙연 총리 추천도 이루어졌고요. 이번 사태를 보시다시피 5년 동안 문재인 정부와 촛불 시민들을 얼마나 기만하면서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 달성에만 열을 올렸겠습니까? 윤석열의 거짓된 검찰개혁 의지를 얼마나 끊임없이 강조하고 추천을 했습니까? 조국 장관과 최강욱 비서관이 그렇게 반대했는데도 말입니다. 이번 체포동의안 찬성과 같은 일이 지난 5년 내내 일어난 게 불을 보듯 뻔했을 겁니다. 0.7%포인트 차이로 정권을 넘겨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번 체포동의안 투표로 드러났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적보다 더 사악한 동지라는 비난이 나올 만합니다. 제 얼굴에 침 뱉는 심정이라 이런 얘기를 사실은 안 하려고 해도 이 대장동 의혹을 사실 누가 제일 처음에 제기를 했습니까? 이 검언유착 기득권 비리를 단군 이래 최대의 토착 비리라고 탈바꿈을 시켜서 이재명을 죽이려는 시도 말입니다. 이 대선 후보 경선에서 패배한 이낙연과 그를 따르는 이낙연계 의원들, 이들은 언론개혁, 검찰개혁, 재벌개혁 등에는 큰 관심이 없고 오로지 향후 정치적 이득과 목적 앞에서 정계 개편, 내각제 개헌, 차기 공천 등에만 눈이 벌게져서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정의당 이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우나 고우나 민주당과 진보정당은 함께 연동을 해서 성장을 했고 또 함께 투쟁도 하고 또 그렇게 발전해 온 것 아닙니까? 하지만 이제 이런 구도는 깨진 것으로 봐야 하고 이 정의당에 대한 기대는 이제 걷어야 될 때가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역사학자 전우용님은 일제강점기 친일 몰입애들이 우리 역사에 끼친 가장 큰 해악은 일본의 폭압적 시민 통치가 정당하다는 생각을 국민들에게 퍼뜨린 데 있는 것처럼 지금의 친검 야당 의원들이 우리 현실에 미치는 주된 해악도 정치검찰의 자의적 수사와 기소가 정당하다는 생각을 사람들에게 퍼뜨리는 데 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 보수 언론도 즉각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사망 운운하고 또 개딸들의 찬성표 의원들에 대한 무리한 행동 등을 주요 내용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잘 됐습니다. 이 한 번쯤은 정리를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민주개혁 진보 시민의 분노는 정당하며 이 분노의 힘이 민주당을 강력하게 바꿀 것이라는 김용민 의원의 말처럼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전혀 다른 민주당을 만드는데 동참할 때라고 보여집니다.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작년 7월 한동훈 법무장관은 인사검증권을 법무장관에게 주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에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저 입장에서는 짐과 책무에 가깝지 어떤 권한이나 권력이 된다는지에 대해서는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나중에 그런 임명이 있고 소위 잘못됐었을 때 저는 오롯이 그냥 욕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고 국민적 지탄이 커지면 제가 책임을 져야 될 상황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지금이 바로 한동훈 장관 스스로 말했듯이 인사검증이 권한이 아니라는 것, 권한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인사검증 책임자인 한동훈 장관은 부실인사검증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합니다. 끝으로 한마디 덧붙입니다. 정순신 국수본부장 임명자가 지탄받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아들이 아니라 학폭 가해자인 아들 문제를 자신의 법 기술을 이용해 가장 비겁하고 가장 비정한 방식으로 피해가려 한 아버지 정순신 자신 때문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그나저나 한동훈이 생각보다도 형편없고 뻔뻔한 인간이었습니다. 이 검찰공화국에 큰 기대는 없었지만 국민들을 상대로 이렇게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걸 보니까 참 싸가지도 없지만 재수도 없습니다. 이 정순신 인사검증과 관련된 이번 말 바꾸기, 이건 말 바꾸기 수준을 넘어서 사실 대국민 기만 행위로 보여집니다. 한동훈이 이원석 검찰총장, 이번에 문제된 정순신은 연수원 동기에다가 한동훈이 중앙지검 3차장 시절에 함께 근무를 한 사이입니다. 일국의 법무부 장관이 책임을 안 지면 누가 져야 됩니까? 당신들의 두목이 지면 되는 겁니까? 정치비행이었습니다.